저희가 주목해야 될 게 뭐예요? 특기시방서. 뭐의 뜻이? 네? 특별한, 그렇지. 특별한 내용을 기술한 시방서예요. 그럼 이거는 꼭 숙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. 왜냐면 이 현장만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다 통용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나오는 내용은 어느 특기시방서 하나를 이렇게 기록했어요. 근데 자, 이제 일반적인 내용이에요. 관을 절단할 때는 직각으로 절단하고 뭘 한다? 다듬질을 하라. 끝을. 끝이 이게 날카로워지면 접속할 때도 그렇고 절단 부위는 꼭 다듬질 하시고, 이물질 방지 조치. 배관 현장에 보면 막 널려 있다 보면 먼지 다 들어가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보양. 바닥에는 뭘 하고? 나무, 예, 나무를 밑에 고여가지고 그 위에다 올려야 되겠죠. 바닥에 놓으면 당연히 물도 들어가고 먼지도 들어가니까. 그리고 그것을 포장을 덮어 씌우고. 참 그런 얘기하면 뭐라고 그래요? 감리. 까다롭다고 그러죠? 어떻게 돼 있어요, 근데? 이물질 방지 조치 하게 돼 있죠? 하게 돼 있어요. 까다로운 게 아니라. 테이프 나사. 다 규격을 지켜서 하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나사 접할 때 테이프 감죠? 뭐 이건 뭐 일반적인 내용이지만, 나사 보면 광명단이나 코킹, 컴파운드 왜 그래요? 나사를 이렇게 절삭하거나 하면 뭐가 생기니까? 아연 도금한 건 아연이 다 벗겨지고 그렇잖아요. 거기에다가 녹슬지 말라고 광명단. 광명단 뭔지 알죠? 무슨 색 일반적으로? 뭐 빨간색도 있고 뭐 회색도 있는데, 뭐 빨간색, 소방에서 빨간색 많이 칠하죠. 용접 부위에다가. 사실 광명단을 바르는데 겉에만 바르면 되나요? 안에도 발라야죠, 원래는. 바를 수 있어요? 못 바르죠. 그거 바르라고 하면 뭐라고 그래요? 까다로운 감정이죠. <laughs> 네, 근데 참 그건 뭐 그렇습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겉에만 좀 잘 바르고 하면 그렇게까지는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. 하여간 습기에 대한 부식을 발생치 않도록 하자. 관의 지지금구류에는 접촉부에는 단열재 시공해서 에너지 손실을 방지하고 진동 전달을 막을 필요가 있을 때는 방진제를 사용해야 한다. 이게 뭔 얘기예요, 이게?
저희가 그 가대를 이렇게 설치하잖아요. 가대 설치하면 배관이 이렇게 관통하죠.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지나가잖아요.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에다가 뭐 그림이 좀 못생겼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여기다가 이제 고무를 이렇게 진동이나 특히 이제 소방보다는 난방 배관 뭐 이런 관련된 데는 열을 뺏기지 않도록 여기다가 또 보온도 하지만 밑에다, 안에는 밑에다 대죠. 밑에다가 배관 밑에다가 고무 재질로 해서 진동도 방지하고 열 전도도 이제 방지하도록 저걸 대고 있죠. 이제 그 방진제가 그겁니다. 이제 보온 두께가 나왔어요. 보온 두께. 이거는 이제 발열선을 미적용, 발열선, 동파 방지용 발열선 미적용 시에 들어가는 건데 보통 몇 밀리예요? 100mm 미만은 25mm, 100mm 넘으면은 40mm. 이게 무슨 기준일까요? 발포 폴리에틸렌 기준이에요. 우리 아티론이라고 하죠, 아티론. 네, 발포 폴리에틸렌.